민수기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이백십삼 면에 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먼저 십 절입니다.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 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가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아멘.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 녹록지가 않고 절대로 쉽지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 생활을 하면서 그 어려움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종살이 하던 그 애굽 시절을 그리워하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는 것이죠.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습니다. 애굽에서 이들의 울음소리를 들으시고 처절하게 울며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소서, 구원하소서 그렇게 간청하던 그 민족입니다. 그 민족의 간청과 기도 소리를 들으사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고 어떤 방식으로 그들을 건져내셨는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보내시며 초자연적인 역사까지도 하나님께서 이루시며 그들을 진정으로 그들의 노예 생활에서 철저하게 묶여 있었던 그 삶에서 하나님께서 건져내셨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광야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들로 훈련하고 계신 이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가 좋았다 하며 다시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이것은 곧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동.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전혀 인지하지도 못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멸시하는 일들이 참으로 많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정말로 하나님과 가까워야지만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고 분별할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 순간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가깝지 못한 순간에 그러한 죄악을 저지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믿음 생활 가운데는 믿음의 어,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믿음의 지도자, 믿음의 멘토를 누구를 만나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오늘도 모세를 그렇게 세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모세가 장정만 육십만을 끌고 다닐라다 보니까 어, 어떻게 따지면 어, 정말로 너무나 너무나 힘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장로 칠십 인을 세워라 말씀하시지만 육십 명에 대비해 봤을 때 칠십 명은 정말 작은 숫자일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대표성의 원리를 가지고 지도자를 세우시고 지도자를 통해서 일하시는데, 이 지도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공동체의 운명이 좌지우지 되는 게 저도 한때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저 한 사람을 통해서 공동체의 방향이나 공동체의 어떤 하나님을 향한 길이 결정이 되기까지 이르는가. 참 무섭고도 놀라운 사실인데요. 하나님께서 그런 방식으로 일하시는 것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영적으로 하나님과 가깝지 못하고 그들이 올바른 분별을 하지 못하는 순간에 여호와를 멸시하는 일이 벌어지고, 그리고 그거로 말미암아 그 오래 참고 기다리시며 애굽에서 그들을 열 가지 재앙까지 보내시고 건져내셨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랑하는 영혼들을 향해 진노하기까지 이르시, 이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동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서 깨어서 기도하기에 힘써야 되는 것이, 정말로 한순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 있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도, 어쩌면 하루에 수십 번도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예배한다라고 하는데 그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일이 정말로 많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아, 저의 삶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순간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모든 거 다 포기하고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어린 나이에 선교지도 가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나름대로 간다 간다 라고 했는데, 하나님 왜 제가 주를 멸시한다고 자꾸 저를 책망하시나이까? 저는 그 질문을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책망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훈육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가 자식을 키울 때 책망할 것들이 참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인간 육신의 부모도 부모의 눈으로 보니, 보니까 삶을 살아보니 그게 아닌데 라는 마음으로 책망을 하고 가르칩니다. 어떤 그룹에 있든지 간에 우리는 더 좋은 집단일수록 자가 점검이 확실하고 훨씬 더 많은 훈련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인생 가운데 책망이 한 번도 찾아오지 않는다. 이것은 위험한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의 죄성은 주님과 멀어지려고 발버둥을 치는데 그 죄의 탄성이 놀랍습니다. 정말로 원래 상태로 회귀하려고 회귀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내 영혼을 점검하시며 나를 바른 길로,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때때란 어, 험난한 골짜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없다라는 것은 정말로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이렇게 인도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바른 길로 교정하시는 분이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름 아닌 원했던 것은 고기를 먹기 원하는 거였습니다. 육십만 명, 장정만 육십만 명, 아이들과 여자들을 합치면 수백만 명이 됐을 이 그룹에게 고기를 먹일 수 있는 방법이 도무지 없습니다. 모세도 한계를 느낀 것이죠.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정도까지 했는데 더 뭘 어떻게 할 수 있단 말이냐. 그래서 먹이겠다라는 음성에 보니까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니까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리이까. 도대체 어떻게 먹인단 말입니까? 불가능할 것 같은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간섭하셔서 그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이 고기를 먹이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정말로 그들을 먹이시고 키우시길 원하시는 온전한 사랑의 마음이다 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진노로서 부어지는 고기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을 우리 잘 묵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간청하고 조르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때도 있지만 때때로 그것이 가장 선한 하나님의 최선책이 아니고 차선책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차선책으로 하나님이 나를 멸시하고 나를 무시하는데 그래도 내가 너희들을 먹이겠다 라는 마음으로 응답하신 기도를 착각하여서, 아, 이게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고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 모습이구나, 너무너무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차선책을 보이셨고 굉장히 진노하셨으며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잃지 않으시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작동되고 있는 장면인 것을 우리가 반드시 묵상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최선책을 우리가 이루어드릴 수는 없을까? 부족하고 연약하고 정말로 넘어지고 실수하고 죄짓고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방향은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최선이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기준을 그렇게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최선을 향하여서 부족하지만 거룩을 추구하게 도와주시고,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높은 데 마음을 품지 말고 낮은 데 마음을 품으라 하시는 그 음성의 그 메시지에 정말로 깊은 뜻을 우리가 헤아려 주님과 그렇게 동행하며 기도하며 주님의 뜻 이루어드리는 우리 생명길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